탕 스물네 시간 뉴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레터에는 다음과 같은 주목할 만한 뉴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가 기차에서 구타당하는 영상을 공개하며 배우 어머니가 딸이 다쳤다는 증거를 찾았다고 확인했다. 현재 두 달이 넘는 시간이 흘렀고 경찰은 수차례 수사 결과를 공개했지만 탕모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점에는 만족스러운 답변이 나오지 않고 있다. 최근 탕모의 죽음과 관련된 더 자세한 내용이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다. 배우 나르는 잎사귀 탱모의 하차와 관련된 사연이 여전히 네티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예전에는 탕모의 어머니가 자신이 무자비하고 돈 욕심이 많다는 비난을 끊임없이 받았다면 이제는 모든 것이 역전되기 시작했다. 특히 딸의 장례 절차를 마친 탕모의 어머니는 충격적인 몫을 했다. 따라서 그녀는 딸이 실제로 익사로 죽은 것이 아니라 전에 배에서 사망했다고 말했다. 누군가에게 딸의 전화를 복원해 달라고 부탁한 후 그녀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는 충격적인 사십사 초 분량의 클립도 소셜 네트워크에 공유됐다. 이에 따라 탕모가 숨진 날 밤으로 추정되는 영상에는 두 남자가 기차 앞에서 누군가를 구타하는 장면을 녹화한 것으로 알려졌다. 많은 네티즌들은 탱모의 도움을 요청하는 목소리가 들리고 이 배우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다. 며칠 전 탕모의 개인 페이스북에도 우리는 아무 데도 가지 않았다. 아직 다섯 명의 입에서 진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기차에서 일어난 일을 즉시 여러분 모두에게 진실을 밝힐 것입니다. 모바일 데이터를 지우고 복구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와 함께 고 배우의 개인 페이스북 페이지에는 비극적인 사건이 있기 전으로 추정되는 요트 위에서의 탕모의 순간도 공유됐다. 그러나 모든 이상한 일들도 얼마 지나지 않아 풀렸습니다. 탕모 친모의 법정 대리인은 미국에 있는 남자 뱅잭에게 딸의 휴대폰을 보낸 사람은 파니다였다. 에머린 티비 채널 삼십사에 응답한 방잭은 탱모의 죽음 이후로 오랫동안 퍼니더 씨에게 접근했다고 인정하고 점차 가까워졌습니다. 그 전에 탱모의 친어머니는 휴대전화에서 잃어버린 사진 몇 장이 있는 것을 보고 방잭이 수리를 위해 에펠에 가져갈 것을 제안했지만 그녀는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여 방잭은 그녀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해 그에게 보내라고 말했습니다. 사진을 복원합니다. 이 주 전에 그녀는 우편으로 잭에게 이천 바트의 배송비와 함께 전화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엠지알 온라인은 퍼니더가 딸의 전화를 양도하기 위해 방잭으로부터 삼백 공공공 바트를 받았다는 소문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변호사 디처는 퍼니더가 현재 이틀 동안 휴식을 취하고 있으며 기자회견에서 답변할 예정이지만 현재 그녀의 전화는 여전히 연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방잭은 배우 이다 탕모의 경우 자신의 계정을 통해 에스엔에스에 흔들리는 글을 올린 사실을 인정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 계정에는 이월 이십사일 운명의 요트에서 친구들과 함께한 TANGMO NIDA의 사진도 게재됐다. TANGMO 니더의 전화가 성공적으로 복원된 후 많은 새로운 세부 사항이 등장했습니다. 기처 변호사는 적어도 오백 장의 TANGMO NIDA 사진이 성공적으로 복원되었으며 약법의학 전문가들은 또한 TANGMO 니더의 죽음에 연루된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의 이름 목록을 작성했습니다. 이는 여배우의 죽음에 관련 공무원과 재벌 기업인이 있다는 증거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구체적인 증거가 없는 추측일 뿐입니다. 현재 수사기관은 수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휴대폰을 회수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탱모 사건의 배후에 더 큰 세력이 연루될 경우 휴대폰이 취소되면서 진실이 영원히 은폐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다. 서른 장의 사진에 새로운 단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서른 장의 사진은 부유한 관리와 사업가와 관련된 것으로 알려졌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뉴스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또 만나요.